대저 이동에 짭짤이 토마토 농가 많지 않습니다. 뭐 자꾸 개발로 인해서 수용되고 많이 없고 이제 어르신분들 마지막 남은 이 토마토 농가들 몇 분 없는데 이분들 끝까지 잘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거 선별하고 다 대표해서 좀 도와드리고 할 테니까 지금 구매해 주시면은 이 어르신분들이 25년 동안 지으신 토마토 농작물 진짜 좋은 것만 딱 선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저희 한번 도와주십시오!
도와주십시오!
이렇게 이게 밑에서 내려오는 이 깔이 약해요. 요 보면은 깔이 이렇게 강하게 내려오죠.
아,
좋은 것들은.
확실히 다르네요.
예. 근데 이 어르신들 중에서는 아직 돈 못 버시는 분들 많아요. 지금도 뭐 가격 정상적이게 못 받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제 젊으신 분들이야 잘 하시거든요. 근데 이제 농사 경력만 뭐 25년씩 되시는 분들인데 이거 사실은 이분들 걸 어떤 분들은 납품 받아서 뭐 백화점 가면은 이게 5만 원 되는 거고 6만 원 되는 건데 이분들 사실 그게 뭐 절반값도 못 받으세요.
네.
진짜 못 받으셔서 이분들은 그 온라인에다가 이제 소비자들한테 좀 직거래를 유도해가지고 이제 본인들이 받고자 하는 정확한 가격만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. 그래도 시중의 유통가보다는 훨씬 저렴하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 퀄리티 대비해서 뭐 무조건 뭐 금액은 어디는 28,000원인데 그렇게 비교하시면 안 되고요. 토마토 퀄리티에 비교해가지고 뭐 33,000원에 받을 수 있는 이 제품은 없을 거라 보거든요. 진짜.